김해시 사충단 진입로 양방향 통행 가능해져. 김해시는 지역의 명산인 분산과 사충단 진입 관문인 사충로를 일방통행에서 양방향 통행으로 확장했다고 밝혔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이억 원을 투입해 추진한 이 사업은 공원 조성계획 변경, 문화재 현상 변경, 토지 및 지장물 보상 등의 절차를 거쳐 분성체육공원 입구에서 사충단까지 이백이십 미터 구간 폭 삼 미터 도로를 십 미터로 확장하는 동시에 보행자 안전을 위한 인도, 소공원, 구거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설치했다. 기존 도로는 폭이 좁고 급경사의 일방통행 체계로 통행 불편과 사고 위험이 높았다. 이에 시는 사충단 주변 환경정비사업을 추진해 분산에 위치한 사충단, 가야테마파크, 천문대, 분산성, 해은사 등을 방문하는 방문객과 마을 주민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통행할 수 있게 급경사 굴곡도로를 개선했다. 또 임진왜란 때 김해성을 지키다 순국한 사충신을 모신 사충단 진입부에 쓰레기 무단투기를 방지하고 미관을 개선하기 위해 소공원을 조성하고 수목을 식재했다.